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 짜잔 짜잔! 여러분 이거 보시게 되면은 네, 엑스카토이즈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ZSL92B 네, 무경 장갑차로 이제 만들어진 네, UN 평화유지군 네, 중국군 버전으로 나오게 된 그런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타이니에서 정말 이건 어렵게 구했는데 삭손 장갑차인데 이제 UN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흰색 네, 평화를 수호하는 네, 세계 평화를 수호하는 네, 흰색 장갑차들을 한번 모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 엑스카토이즈에서 이렇게 새롭게 출시하게 된 ZSL92B 네, 장갑차의 모습이고요. 중국군의 주력 장갑차이고, 제가 예전에 그 카모콜라주 버전하고 특경 버전으로 이렇게 리뷰를 했었던 그런 차량인데, 이번에는 네, UN 차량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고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만큼 다시 이제 리뉴얼해서 출시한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같은 금형이지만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엑스카토이즈의 네, 홀로그램 스티커 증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이고요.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육중한 모습의 멋진 장갑차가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포신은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게끔 네, 만들어진 제품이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포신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흰색 네, 도색에다가 중국 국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경광등 표현도 보시게 되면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위쪽에 대공 비사일하고 그 다음에 이런 레이더 장치라든지 그런 것들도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 이런 네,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밀 수 있게끔 약간 삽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네, 그런 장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앞쪽에 철조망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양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제 고무바퀴로 해가지고 네, 이렇게 서스펜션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장갑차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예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그 장갑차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단순히 컬러만 차이가 있는지, 오늘 한번 뜯어가지고 보도록 해볼 건데, 전체적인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된 제품 같은 경우 장갑차의 무게가 저는 확연하게 다르다고 좀 느꼈거든요. 그래서 무게감이 굉장히 좋아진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무게감의 비밀은 제가 조금 이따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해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포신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전에 리뷰했었던 장갑차를 소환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이전에 소환했던 장갑차들하고 함께 같이 리뷰해 보도록 해볼게요. 이전에 홍콩 버전, 홍콩 주둔 버전으로 나오게 된 장갑차의 모습이고요. 여러분들이 화면을 통해서는 느끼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제가 손으로 이렇게 들어보면 완전히 이 UN 장갑차가 훨씬 육중하고 무겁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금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동일한 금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도색이라든지 이런 것들만 차이가 있는 부분인데, 이 비밀은 무엇일까? 제가 한번 그래서 한번 안쪽에 이 두 장갑차를 놓고 한번 뜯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해볼 겁니다. 먼저 UN 장갑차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포신이 이렇게 하면 떨어지게, 이런 식으로 이제 안쪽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안쪽에 뭔가 철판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 요 제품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포신을 이렇게 뗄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 약간 텅 비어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안쪽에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한번 분해를 해봤는데요. 여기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기존에 나왔었던 제품은 이런 식으로 서스펜션, 간단한 서스펜션 기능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게 된 제품은 보시게 되면 와, 철판이 하나, 둘, 셋, 네, 세 장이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들어보면 무게감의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 위에 부분에 이런 금형이라든지 이런 것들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은 금형에다가 도색만 다르게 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철판 같은 걸 덧대가지고 이렇게 다이캐스트의 무게감을 주는 요런 제품들이 상당히 있는 부분인데, 요 제품뿐만 아니라 타이니 제품들도 그렇고 일부 이제 2세대 미니카 제조사 중에서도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철판을 이렇게 덧대가지고 좀 더 무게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같은 금형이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제품에 차이를 둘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십자 형태로 십자 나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해 조립이 간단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호환도 이런 식으로 가능한 부분입니다. 요것도 약간 설상차 같이 그런 느낌도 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이브리드로 이런 식으로 제품을 만들 수도 있는 부분이네요. 새롭게 추가된 철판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탈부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십자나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사를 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게 되는 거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차이점을 두었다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제품, 정말 어렵게 구한 제품입니다. Saxon armored vehicle 해가지고 삭손 장갑차 중에서도 UN 평화유지군 나오게 된 타이니에서 출시하게 된 삭손 장갑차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홍콩 경찰 버전하고는 좀 다른 버전으로 UN 평화유지군으로 나오게 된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이니 제 초창기 모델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흰색으로 나오게 된 삭손 장갑차. 저도 이거 홍콩에서 방문했을 때 홍콩 이제 여행 갔었을 때 실제로 봤었던 거는 가게에서 한번 처음 봤었었는데 이렇게 제품으로 이제 만나게 되니까 너무 반가운 그런 제품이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앞쪽 부분에 UN이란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UN 마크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부분에도 UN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흰색, 전체적으로 흰색 도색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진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초창기 타이니 삭손 장갑차의 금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하기도 하고 이런 전체적인 형태라든지 그런 것들, 삭손 장갑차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장갑차이기 때문에 또 그만큼의 모형의 가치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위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기관총이 이렇게 달려있는 부분이고 이런 그 해치백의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상당히 멋스럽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퀴 휠 같은 경우는 고무 바퀴가 아니라 플라스틱 바퀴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 앞쪽 부분 보시면 이거 영국군의 유엔 평화유지군을 표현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삭손 장갑차 원래 영국에서 온 장갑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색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낸 부분은 고증에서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런 식으로 흰색으로 유엔 평화유지군 만드는 것도 상당히 커스텀하기에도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TV하고 함께 엑스카토이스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ZSL92B 무장장갑차 유엔군 중국군 버전하고 그 다음에 타이니에서 나왔었던 유엔군 버전으로 나오게 된 영국 삭손 장갑차까지 같이 한번 유엔평화유지군 버전으로 이제 독특하게 출시하게 된 장갑차들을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